안녕하세요. 프로그램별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은 상단 유튜브 버튼을 누르면 시청 가능합니다. 일반 출하 등록에 대한 영상이고요. 여기 일반 출하 등록 제목이 돼 있죠. 어, 화면 설명을 먼저 드리면 상단에는 조회 조건을 놓고 조회 버튼을 누르면 조회가 되고요. 여기에 조회가 됩니다. 그리고 해당 조회를 클릭을 하면 우측에는 상세 내역이 조회되는 그런 구조예요. 한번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거래처 코드를 등록하고 출고 창고를 어, 하나 등록하고요. 그리고 행추가가 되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일반 출하라서 그래요. 이게 물류 쪽에 보면 출하가 주문 출하 등록이 있고 일반 출하 등록이 있거든요. 요 주문 출하 등록 같은 경우는 무조건 주문자를 끌고 오는 거예요. 이 화면인데 얘 같은 경우는 오른쪽 버튼 누르면 보시면 행삭제 행취소가 있고 행추가가 없죠. 이거는 여기 주문 자료를 끌고 와서 주문에 대한 출하를 등록하는 화면이고요. 요 일반 출하 등록 화면에는 보시면 주문이 없어요. 대신에 복사가 있습니다. 과거 자료, 과거에 했었던 일반 출하를 끌고 오는 것만 있지 주문에 대한 건 없어요. 이 말은 여기서 행추가를 해서 직접 바로 출하를 먼저 등록하는 그런 화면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등록을 해볼게요. 품목을 놓고 재고가 있는 것 중에 어, 요거 하나 등록하고 요거 하나 등록하고 뒤에 행추가가 되는 거 보이시죠? 음, 그리고 어, 얘 같은 경우는 관리번호 라트가 있, 있기 때문에 아, 얘는 없네요. 어, 얘도 없네요. 그리고 하나를 더 추가해서 노트북 얘를 해볼게요. 아, 얘가 있네요. 어, 얘가 이제 해당 요 라트로 천 개가 있네요. 얘를 더블 클릭하고 그리고 나서 얘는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수량은 있는데 금액은 없죠. 한번 등록을 일단 해볼게요. 저장을 누르면 저장이 됐고요. 출하기 때문에 요 수량 그대로 수불이 일어납니다. 요 창고에서 재고가 바로 빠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출하를 했기 때문에 이제 명세서 등록을 하는데 메뉴에서 이렇게 거래명세서 이렇게 가, 가셔도 되는데 여기서 어, NET ERP 모든 화면이 그런데 이런 식으로 다음 업무 이렇게 있어요. 요걸로 찾아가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명세서 발행 있죠. 요 빈 화면은 말 그대로 화면 이동을 했을 때 그냥 빈 화면으로만 나오는 거고, 이런 식으로 전표가 있으면 이동하고 나서 해당 전표로 어, 표시가 해줍니다. 요걸 누르면 이렇게 표시가 됐죠. 아직은 발행된 상태는 아니에요. 한번 발행을 해보겠습니다. 해놓고 저장 누르고 출력을 누르면, 참고로 보시면 이제 금액이 있어요. 명세서 보면 금액이 있는데 이 금액은 어디서 갖고 오냐면 이 거래처의 요 품목에 그 단가들이 있을 겁니다. 어, 그 단가들은 영업에서 단가 관리, 요 판매 단가 관리 있거든요. 요 안에서도 유튜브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그 단가를 지정하는 게 있어요. 그 단가들을 어, 자동으로 끌고 와서 명세서 발행할 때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이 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등록을 했으면 이 출하를 했기 때문에 이 출하를 근거로 매출을 할 수 있겠죠. 어, 여기 출하 매출에 들어가서 보면 이제 주문이 있고 출하가 있는데 이 주문도 사실은 출하를 해야 돼요. 어, 근데 주문부터 온 자료일 경우는 이걸 클릭하시면 되고요. 방금 같은 경우는 바로 출하 먼저 등록을 했죠. 어, 주문 없이 출하 등록했죠. 이때는 요거를 클릭해서 조회를 누르시고 보시면 디테일 세 건 맞습니다. 더블 클릭한 다음에 이게 출하자를 불러오고요. 여기서 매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앞뒤의 업무의 흐름을 아시려면 일단 여기에 출하 이렇게 검색하시면 출하에 대한 메뉴가 검색이 되고요. 그리고 음, 여기 버튼을 눌러서 채팅창에 이렇게 물어보시면 이제 챗봇으로 어, 대답을 해주니까요. 요거 참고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공통적의 기타에 이제 프로그램 흐름도가 있거든요. 여기 프로그램 흐름도에 이제 영업 프로세스에 보면 이런 식으로 주문 출하 등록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참조하셔도 앞뒤 업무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